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공부 영상입니다. 제가 실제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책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포토그래픽 메모리로 의대생들이 의대 시절에 어떻게 이렇게 단기간에 방대한 그런 자료를 머릿속에 넣는가. 실제로 유튜브 쳐보시면 한국의 의대생들이나 그렇게 의사가 되기 위해서 얼마만큼 공부해야 되는지 나올 거예요. 저도 그걸 해본 사람이지만 정말 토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그런데 불가능은 없습니다. 근데 다 요령이고 테크닉이고 그리고 방법론적인 methodology의 차이예요. 머리가 좋고 나쁘고를 다 떠나서 공부를 이렇게 하면 그 무엇도 여러분이 그 무슨 시험을 준비하든 간에 분명히 성공하실 거라고 저는 장담하고요. 분명히 노력이 수반돼야 되겠지만 그 비법을 제가 오늘 저만의 방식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책은 책으로 제가 직접 이렇게 practical하게 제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불가피하게 제가 지금 책장에 있는 책 아무거나 꺼내서 왔어요. 제목은 Step to Medicine 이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오래된 책입니다. 제가 의대에 다닐 때 빨리빨리 임상시 이렇게 로테이션 돌 때 빨리빨리 봐야 됐던 책인데 지금 이 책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제가 사고 얼마 보지 않았던 책 중에 하나라서 실제로 의대 같은 데 다니면 엄청나게 많은 책들이 볼 게 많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꼭 필기할 시간도 없거든요. 눈으로 이렇게 바른다고 하는데, 스캔한다고 하는데 이런 책들은 바로 스캔하는 책이에요. 제 눈으로 바로바로 익혀서 환자를 보는데 바로 적용시키는 거죠. 나머지 교재들은 빽빽하게 필기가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시간 나면 제가 미국 국시 1차 시험에 준비했던 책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마 한 재밌으시라고 어떻게 제가 공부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어쨌든 지난 시간 공부 학습 그거의 마지막 영상으로서 어떻게 숲을 보는지, 어떻게 포토그래픽 메모리를 이용해서 발달시켜서 여러분 학습으로 가는지, 어떻게 필승 전략, 그 어떤 세상의 모든 시험도 씹어 먹을 수 있는지 제가 그 비법을 대방출하겠습니다. 저 말고도 이렇게 하는 공부하는 방법 하는 사람들이 아마 세상에 많아요. 특히 의대생들은 많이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저는 이렇게 세 가지 펜을 씁니다. 더 많이 쓰기도 하는데 일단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빨간색, 파란색, 형광색, 뭐 이 정도, 이거 녹색 이렇게 있다고, 주황, 뭐라고 하죠 이거? <laughs> 그린색이죠. 초록색. 초록도 아니지만 연두색이라고 해야죠. 라이트 그린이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펜 하나를 씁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필기구가 충분하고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무슨 책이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 영상을 안 보신 분들 꼭 그걸 먼저 보고 오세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숲을 봐야 된다고 그랬죠. 자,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어떻게 한다? 딱 봤을 때 책을 사. 그럼 먼저 이렇게 목차부터 봅니다. 보세요. Contents, 목차입니다. 테이블로 돼 있는 데도 있고 보십시오. Chapter 1, 2, 3 뭐부터 시작해서 챕터가 이렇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뭐 쭉쭉쭉쭉 쭉쭉쭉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끝이 나요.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그냥 reference 삼아서 내가 원하는 걸로 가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쭉쭉쭉쭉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만약에 chapter 4 보죠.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endocrine and metabolic diseases 뭐 이렇게 병이 제목이 있고 이 안에 뭐 thyroid, pituitary, parathyroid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습니다. 갑상선, 부갑상선 뭐 여러 가지 막 뇌하수체, 부갑상선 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거 자체도 이제 큰 숲이라고 보면 됩니다. 보죠? 4-1, 4-2, 4-3, 4-4, 4-5 이대로 이 사람은 배열을 한 거예요. 이유가 있을 겁니다. thyroid하고 pituitary를 붙여놓은 이유가 있을 거고 아니면 thyroid하고 어떤 책들은 thyroid, parathyroid 이 두 개를 붙여놓은 데가 있습니다. 갑상선이고 이건 부갑상선이라는 뜻이거든요. 붙어 있어요. 근데 이 책의 저자는 어쨌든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걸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죠. 한번 근데 어쨌든 이렇게 큰 목차를 보시고 큰 숲을 느끼시고 가는 겁니다. 오늘 내가 만약에 할 부분이 아무거나 제가 펴보죠. 자, 뭐 이렇게 GI네요. GI. 그렇게 소화기계를 한다고 생각한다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Diseases of the Gastrointestinal System. 자, 이게 소화계라는 소리인데 줄여서 GI라고 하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입에서부터 시작해서 항문 똥구멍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소화기계인데요. 사람은 이 소화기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어요. 제일 많이 먹으니까 많이 닳겠죠. 그러니까 암도 제일 많이 생기고 염증도 제일 많이 생기고 바로 이겁니다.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다 이 분야거든요. 어쨌든 뭐 이런 걸 봤을 때 한번 보시죠. 제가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이거는 그냥 눈에 드는데요. 그냥 해볼게요. 여기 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Diseases of the liver. Liver가 간이거든요. 간에 대한 질병에 대해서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제일 큰 챕터예요. 그렇죠? 큰 챕터니까 이 사람들이 큰 볼드체로 썼죠. 볼드체로. 그리고 제일 크기도 큽니다. 사이즈도 제일 커. 이게 바로 책을 쓰는 사람들의 책임감이라는 거예요. 모든 책들을 똑같은 사이즈로 하지 않아요. 이게 사이즈로 더 크고 더 굵은 글씨로 되어 있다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공부를 하는 학습자로서의 받아들이는 태도가 달라져야 됩니다. 아, 긴장해야 되는구나. 지금 내가 지금 뭐에 대해서 하고 있지? liver, 이게 간에 대해서 하고 있구나 라고 정신 차리시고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필기를 하기 전에 무조건 뭘 해야 되느냐. 이 liver chapter를 볼 때 한번 훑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이거 파란 글씨로 나오네요. cirrhosis. 이게 간경화라는 소리입니다. 간경화증, 간경화. 자, 하나 나오네요. 그 다음에 A, B, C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렇죠. 아직 공부를 하시면 안 돼. 절대로 줄을 치거나 하면 안 돼. 그냥 쭉 훑어보는 겁니다. 간경화. 오케이. 다음. 다음은 계속 보니까 계속 이어지는 거네요. D까지 C, D, complication 합병증. 그 쭉쭉쭉쭉 계속 나옵니다. 오, 길구나. 다 넘어가. 계속, 계속 나와. 그러다가 이제 Wilson disease가 나와요. Wilson disease. 그렇지. 그렇다고 앞에 보면 간경화에서 봤는데 cirrhosis에서 이제 새로운 파란 글씨로 Wilson disease가 나온 거다. 그러면 이제 different entity, the another entity가 나온 거예요. 또 다른 개별 분류가 개체가 나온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한 단락이었던 거예요. liver에서 cirrhosis 하나였고 이건 2번이 되는 거였죠. Wilson disease가 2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쭉 나가다가 또 3번 파란 글씨 나오네. Hemochromatosis, 뭐 혈색 침착, 색소 침착이라는 건데요. 아이언이라고 철분이 간에 많이 쌓여서 생기는 병입니다. 이게 3번인 거야. 그럼 여기까지가 방금 Wilson disease였던 거야. 자, 여기까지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아, 그러면 제일 큰 단원들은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요. Photographic memory를 만들어야 되니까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일단은 cirrhosis를 칠 겁니다. 큰 단어만. Cirrhosis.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세요. 그리고 Wilson disease. 그리고 hemochromatosis. 자, 여기까지 제가 이 제일 연한 펜으로 쳤습니다. 연한 펜인 이유가 있어요. 진해질수록 뭐죠? 진해질수록 중요하다는 거거든. 진해질수록 중요한 거예요. 연한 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제일 중요하지 않지만 그냥 제일 포괄적인 거, 제일 큰 숲을 저는 이걸 친 겁니다. 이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게 liver, 간이라는 건 참척종자도 아는 사실이에요. 내가 바보가 아니니까. 그것까지 그 형광펜 지금 너무 개수가 많아져요. 그냥 그 liver 안에서 이제 나열할 수 있는 가장 broad하고 가장 얕은 주제를 이제 형광펜을 하나 친 겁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이 의미하는 바는 제 시각 정보와 더불어서 내 머리에 뭐라 꽂히느냐, 제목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그 세부 liver에 관한 이 간에 대한 세부적인 질병 세 개를 오늘 공부하는데 이 세 개가 땅땅땅 쓰는 겁니다. 1번, 2번, 3번으로. 그러면 이제 다시 돌아가죠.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아직 읽으면 안 돼요. 제목만 친 거야. 그 다음에는 파란색을 들어야지. 자, 빨간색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빨간색을 맨 마지막에 치고, 그 다음 중요한 건 이제 이걸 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나올 거예요.
잘 보세요. 모든 책들의 패턴들이 있어요. 자기들이 보는, 당신들이 우리 각자가 보는 책들을 잘 파악해 보세요. 제목을 딱 쳤으면 그 밑에 A, B, C, D 아까도 봤죠. A, B, C, D 달리는 거. 패턴이 있어. 뭐냐? General Characteristics. 일반적인 특징들. 그러면 일반적인 특징이 뭐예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다 나와요. 자, 가지를 친 거예요. 보이세요? 그리고 B 가면 causes, 원인이 나와요. 특징, 그러니까 개괄적인 특징 말해주고 원인 나오고 그 다음에 C에서 뭐가 나오죠? 임상적인 이제 증상들이 나오는 거야. 가지가 보이세요? 이게 이 사람이 책을 쓴 순서예요. 가지를 아무 때나 쭉쭉쭉쭉 아무 때나 뻗는 게 아니고 중구난방식으로 그렇게 뻗는 게 아니에요. 그건 책을 쓰는 사람들의 태도가 없는 거고 그 누구도 그렇게 책을 쓰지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보는 책도 마찬가지예요. 책을 썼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학문의 반열에 올랐다는 뜻이고, 그러면 논리적으로 3단 논법에 근거해서 3단 논법 체계로 해서 논리학을 그대로 구현한다는 뜻이고, 이 논리라는 것은 사고 체계와 같은 거예요. 자, 간에 대해서 공부하자. 간의 질병이 이거, 이거, 이거 있대. 그런데 첫 번째 간경화증을 먼저 공부하자. 그럼 간경화증이 뭔데? 라고 먼저 물어보겠죠. 그러니까 먼저 개괄적인 가장 일반적인 특징을 말한 거예요. 간경화가 뭔지 설명부터 들어가는 거죠. 보세요. 아니다 그럴까 간경화는 이거다 하고 정의부터 들어가잖아. 만성 간질환이다 하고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뭐 여기 정의라고 적지는 않았지만 이 사람이 순서대로 간 거야. 사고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면서 쭉쭉쭉 나오는 거죠. 그리고 2번에는 그래, 일반적 특징이 됐어. 2번이 뭐야? 2번은 바로 그러면 그게 왜 생기는 건데? 묻고 싶잖아. 그러면 뭔데? 라고 했다가 그럼 왜 생기는 거야? 그게 바로 causes, 원인이죠. 원인. 이게 pathology라는 겁니다. 병리학적인 이론에 나오는 거죠. 무려 10가지나 이유가 있어요. 와우, 많죠. 이걸 자체를 다 외울 수가 있어야 돼요. 왜? 이거 순서대로거든. 알코올성 간질환도 있고 만성 B형, C형 감염이 주요 원인이고, 그것도 여기 보면 빨간 글씨로 좀 굵은 글씨로 쓰여 있어. 중요하다는 거거든. 출제 빈도가 높죠. 왜? 보면 the next most common causes, 이게 제일 가장 큰 이유고 두 번째 가장 큰 이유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1번, 2번에 배치된 거예요. 죽으나 사나 1번, 2번은 외우고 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1번, 2번은. 이거 못 외우면 시험 틀린다는 뜻이랑 똑같거든. 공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일단 머릿속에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3번, 4번, 5번으로 갈수록 우선순위가 낮아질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10번이 1번보다 중요할 수 없어. 시험에서 나온다면 반드시 1번, 2번, 최소 5번까지는 외워줘야 되는 거야. 당신이 의대를 다닌다면 10번까지 다 외워야죠. 근데 만약에 다른 학문이라면 혹시 모르지만 최소 1, 2번, 합격을 위해서는 5번까지는 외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내가 방점을 찍어야 되는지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포토그래픽을 찍었어요. 자, 뭔데? 그러니까 그럼 그거 왜 생기는 거야? 그랬더니 만약에 저희는 의학 서적이다 보니까 3번에서 뭐냐? 그렇다면 임상 증상은 뭐냐? 임상적인 특징. 이거 그러면 여기까지는 알겠어. 제너럴하게 알겠고, 그럼 이제 임상적으로 어떻게 발현되는데 보여줘봐. 그러면 환자 이야기가 나와. 환자는 이렇게 눈에 띄는 특징적인 증상은 없다라고 시작합니다. 간경화가 그래요. 조용히 진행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부터 차례대로 서술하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2번 보니까 일반적으로 없지만 2번 보니까 아마도 가질 수는 있어. 이런 증상들을 뭐냐 하면 이런 것들을 가질 수가 있어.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증상들이 쭉쭉 나와요. 지금 고리를 잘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임상적 증상이 끝나면 마지막 네 번째, 이 사람이 네 번째는 뭐라고 했냐면 합병증을 얘기했어. 합병증. 자, complication이 D입니다. complication이 한글말로 합병증이거든요. 병이 있으면 항상 그 병에 따라오는 그걸 치료하지 않았을 때나 치료하고 났을 때 그 후유증 합병증이 따라 나옵니다. 이게 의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철저하게 이 우리가 제도권에서 얘기하는 의학의 서적 그대로 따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무한 반복되니까 의대생들이 공부하기 점점 수월해지는 거예요. 의대생 1학년 때는 여자애들은 특히 많이 울어요. 화장실 가서도 많이 울고 내가 바본가 보다 그러고, 아, 바보가 아니고 정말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모였는데도 의대 1학년만 가면 그 another level 같은 공부양 그리고 그 질, 그것에 모두 놀라서 진짜 한 번쯤은 쓰러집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본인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여자들은, 제 동기들은 많이 울었던 걸로 기억나요. 이유가 우리들이 이렇게 이게 다 외워야 되는 이런 순서로 공부하지를 않았거든요. 대학교 때까지는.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럴 겁니다. 학교 시험이 어때요? 만약에 책이 하나 있어. 이렇게 책이 있으면 중요한 거 위주로 외우죠. 중요한 거 딱딱딱딱딱 수업에 관련된 거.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옵니다. 뭐 다 몰라도 돼. 그렇죠? 근데 의대 공부라는 거는 cirrhosis부터 여기까지 다 알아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한 자라도 안 틀리면 제일 좋고 <laughs> 무조건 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시험에 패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체계를 따라가는데 1학년 때는 굉장히 이제 연습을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일반 증상, 원인, 그리고 이제 임상 증상, 그리고 합병증, 그리고 이제 여기 딸리는 게 pathology라고 이제 병리학적인 이게 나머지 연관된 것들도 따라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순서적으로 나온다는 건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2학년쯤 되면 이제 좀 더 수월해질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합병증들은 1번, 2번 다 나눠놨죠. 보십시오. 1번, 2번, 3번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와서 이제 파란색을 친다면, 파란색을 친다면, 자, 1번 이 cause 이런 거는 안 쳐도 되죠. 이제 내 머릿속에 틀로 들어있는 거니까. 내가 공부하면서 머릿속에 안 와닿던 거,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다음 치는 겁니다. 읽어봤는데 안 되는 거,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중요했다고 생각하는 거. cirrhosis는 뭐다? 만성 간질환이다. 그냥 제가 지금 친 거예요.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뭐 하다 보니까 또 중요한 게 있어. 아, 그리고 뭐 있구나. 뭐 여기 제가 이렇게 쳤다고 칩시다. 넘어가죠. 이렇게 막 쳤어. 요렇게 친 거야. 쳤어.
그리고 이제 복습을 끝냈다고 칩시다. 아직 빨간색이 안 나왔다면 다행이에요. 괜찮아. 대부분 이 두 가지 색깔로만 해도 일단 1독은 끝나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 걸리든 간에 내가 그날 공부했던 양이 한 6시간 분량이 걸린다면 6시간 동안 최소한 이렇게 두 가지 색깔 그리고 제 펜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엄청 열심히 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이 빨간색이 등장하면 안 돼요. 아직은 등장하면 안 돼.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 빨간색은 언제 등장하냐 그러면 이거는 복습할 때 등장해야 돼요. 언제 등장한다? 복습할 때. 그러니까 망각의 기억 복선 법칙에 의해서 만약에 6시간 공부가 끝났어. 그럼 잠자리 들기 전에 저녁 시간 먹고 간단하게 심호흡하고 운동한 다음에 잠자리 들기 전에 그날 공부한 걸 그대로 한번 스캔해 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자기 전에 한번 그냥 오늘 배운 거 한번 그냥 한번 눈으로만 한번 쑥 훑어보고 잘까? 이게 가장 큰 효과를 나타내거든요. 왜? 망각 기억 곡선 법칙에 의해서 그날 밤까지가 가장 많이 사라져요. 그쵸? 다 사라져 버린다도 무방해요. 거의 뭐 진짜 거의 안 남아있어. 3분의 1밖에 안 남아있어. 그러니까 그날 밤 복습이 제일 중요한데 어떻게 한다? 딱 책 피는 거야. 피자마자 이거 주제로 해서 그대로 한번 이 의식책에 숲을 보는 그 방법대로 그대로 지도를 따라가 놓고 파란색 위주로 한번 따라가 보는 거야. 내가 친 거를. 요거지 요거지. 그러면서 파란색만 보면 안 되고 다시 한번 읽는 겁니다. 파란색은 당연히 외우는 거고 읽는 거야. 근데 내가 몰랐던 거. 또 보니까 이건 또 이해가 안 되네. 그때 빨간색이 등장하는 겁니다. 빨간색이. 내가 지나쳤는데 여기 보니까 portal hypertension, portal hypertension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 내가 몰랐던 건데. 그럼 hepatic triad라고 해서 간에 이렇게 뭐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뭘까라고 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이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옆에 이렇게 보면 뭐 이렇게 각주가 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내가 놓쳤던 거네. 이것도 빨간색 쳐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빨간색 근데 그때 등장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언제 보느냐? 이제 3일 뒤에 복습할 거잖아. 또는 일주일 뒤에 복습할 거잖아. 그대로 덮고 자는 겁니다. 자기 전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치고 넘어가는 거야. 아, 그러면 자면서 뇌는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인간의 뇌가 무서운 것들이 자면서 여러분 꿈을 꾸죠. 꿈을 왜 꾸냐면 그날 배웠던 것들, 그날 수많은 정보들이 뇌로 들어오잖아요. 뇌가 reprocessing을 하는 겁니다. 뇌가 과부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잠을 자고 기억을 재부팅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때때로 뇌는 기억을 왜곡시킵니다. 여러분들이 믿었던 게 다 사실이 아니에요. 저장되는 기억들이. 그래 그걸 기억의 왜곡이라는데 그거는 어쨌든 여러분이 배웠던 이 지식들 자체도 왜곡돼서 저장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남겨두는 거예요. 당신의 뇌를 100% 믿으면 안 돼. 대신에 자기 전에 꿈을 꾸면서 잘 때 내가 꿈을 꾸면서 내가 그날 배웠던 것들을 시각적인 정보 그리고 내 음성 여러 가지 정보와 그때 그 상황들을 재조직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오류가 생겨나긴 하지만 그러면서 이제 기억력이 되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 3일 뒤에 봐도 오, 내가 꿈꾼 게 아, 맞구나. 그러니까 꿈을 통해서 이제 기억력이 계속 저장이 되는 거니까.
근데 내가 알던 거와 다시 봤을 때 또 생소감이 들 때가 있어. 그게 바로 꿈이 제대로 조각이 피스가 100% 아다리가 맞아서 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처진 것을 보고 다시 한번 기억을 이제 3일이나 일주일 뒤에 복습했을 때 재정립하는 겁니다. 그럴 때 만약에 빨간색들이 그때 봤을 때도 또 생소하게 느껴진다고 쳐. 이런 거나 이런 게 또 생소하게 느껴져. 그렇다면 그때는 펜을 하나 더 드셔도 돼요. 다른 펜. 그렇지만 나머지가 이제 색깔 펜, 빨간색이나 파란색, 지금 저는 파란색만 썼지만 빨간색으로 이제 또 표시를 해놓는 겁니다. 이렇게 밑줄을 긋는다든지 아니면 표시, 별표를 해놓는다든지 자기만의 표식으로 점점 하나하나씩 단계를 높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표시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다? 내가 이게 안 외워지고 있다라는 게 반증이거든요. 이게 표식으로 남기는 게 중요한 게 시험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 표시가 많이 된 거 위주로 외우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왜 이게 내가 안 외워지고 있는 거니까 내 뇌가 도저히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니까 이것만 외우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단어를 엄청 외워요. 막 처음에는 3일치, 2일치, 그것도 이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알려드릴 텐데 이렇게 외우다가 안 외워져. 그런 것들이 표식을 남겨서 그거 위주로 계속 외워나가는 거죠. 시험이 다가올수록 토익이든 토플이든 IELTS든 시험이 다가올수록 그 단어가 안 외워져. 그럼 그 식대로 공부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게 바로 숲을 보는 영어 방식입니다. 그 공부 방식입니다. 숲을 파악하고 이 숲 안에 가지를 칠 때 어떻게 해라? 시각적인 정보로 가지를 쳐나가라. 이게 바로 포토그래픽 메모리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내가 오늘 노란색 뭐 쳤지? 연두색? 세 개를 쳤어요. 그 세 개가 머릿속에 남아있을 거야. 땅땅땅. 오, 그래, 알겠어. 이게 남아있고. 그러면 세부 항목 중에서 첫 번째 이거 하부 항목 중에서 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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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순서대로 외웠는데 내가 파란 줄을 이 대목에 그었어. 이쯤에 있는 거야. 그렇지. 왼쪽 상단에 이쯤에 있는 거야. 라고까지 외워지는 겁니다. 왜? 눈을 감아도 떠오르거든. 왜? 이 페이지가 잔상이 그대로 남아있으니까요. 시각적인 거와 이 위치 자체가 뇌의 좌표로 기억되는 겁니다. 머리가 좋아서 되는 게 아니고 이건 훈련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오래 하시면 꽤 한 달이나 두 달만 하시면 정말 기억력도 좋아지지만 여러분들의 공부 능률이 엄청나게 증가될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공부해서 꼭 건승하시고요. 제 오늘 영어 공부 학습 방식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어떻게 영어 단어를 효율적으로 외우는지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거의 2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인데 아프지 마시고요. 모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